안녕하세요. 일산사과나무치과병원 김여빈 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이론 강의에 이어서 실제 구강 모델의 트리오스를 가지고 스캔하는 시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실제 구강을 재현해 놓은 모델이 있는데요. 보통 트리오스를 처음 접하시고 실제 이제 사용을 하려는 선생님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떤 포지션에서 스캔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전 이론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술자가 저희 스캔을 하는 술자들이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은 프론트 앞쪽 7시 방향부터 백 포지션 12시 방향까지 이제 되게 넓은 범위에 걸쳐서 이제 스캔할 수 있는 영역이 이제 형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앉고 서고에 따라서 이제 또 스캔하는 범위가 달라지긴 하는데 보통은 서서 스캔하는 거를 좀 선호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은 서서 프론트 포지션에 서다 보면은 이렇게 요 7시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제가 어깨와 몸을 조금 더 돌려서 위로 올라가듯이 이렇게 스캔을 하게 되면 더 넓은 반경에서 스캐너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서서 할 때는 이제 이런 프론트 포지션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앉아서 스캔을 할 때도 있겠죠. 환자분의 특성이라든지 구강의 환경 차이 때문에 뭐 앉는 포지션을 선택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사이드나 이런 뭐 백 포지션, 프론트 포지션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백 포지션에서 스캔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환자 턱을 조금 더 든 상태에서 하악을 스캔할 때는 약간 유리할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술자의 시야나 아니면은 움직이는 그 팔의 반경 이런 거에 따라서 다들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포지션은 다르기 때문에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나에게 맞는 포지션을 먼저 찾아주시는 게 조금 더 스캔을 오랫도록 하시는데 유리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포지션을 이제 정했다. 나는 어떻게 이제 스캔을 할 것이다 라는 이제 포지션이 어느 정도 정해지고 나면은 이제 실제 스캔을 하게 될 텐데요. 실제 스캔을 할 때는 일단은 환자분의 구강이 너무 건조하지 않은 상태가 되도록 보통 저희가 드라이를 하긴 하지만 또 너무 건조한 상태에서는 이제 스캐너나 아니면은 같이 사용하는 미러가 뻑뻑하게 당겨지면서 환자가 또 불편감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약간의 습도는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그래서 저는 드라이를 다 해놓고 스캐너 요 등면, 환자의 조직에 직접 접촉하는 요 배면이나 아니면은 retraction 하는 손 또는 미러의 이제 전면에다가 물을 좀 묻혀가지고 환자 retraction을 하고 당기면서 그렇게 스캔을 하는 편입니다.
자, 이제 스캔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저는 이 스캔 탭에 있는 순서대로 스캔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스캔하기 전에 뭐 교합지를 찍는다든지 지대치나 뭐 주변 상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지열이나 이런 과정들 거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1차적으로 기본적인 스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을 생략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하악할 때 이렇게 고개를 살짝 저는 정면에서 우측을 보게끔 약간 움직이고 스캔을 진행을 합니다. 요거는 뭐 선생님들 편하신 대로 진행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보통 스캔을 하기 전에 retraction을 하는 도구가 먼저 이렇게 들어가 주는 게 편해요. 볼을 손으로 당긴다든지 아니면은 미러로 이렇게 당긴다든지 해서 스캐너가 충분히 제 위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공간 확보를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 환자의 구강 입구는 요 이제 모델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이런 retraction에 대해서는 선생님들께서 계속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처음 시작을 할 때는 교합면부터 시작을 한다고 했었어요. 교합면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교합면의 면적이 넓고 모양이 특징점이 있기 때문에 다른 위치에 비해서 치아의 특징을 잡아내기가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이 위치의 시작점은 특징점이 가장 많고 안정적이고 면적이 넓은 부분부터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치부 교합면에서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처음에 좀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처음에 교합면부터 이렇게 천천히 스캔이 진행이 됩니다. 천천히 앞으로 와서 속도가 사실 Trios 5 같은 경우에는 빠르기 때문에 이미지가 보이면은 바로 쭈쭈쭈쭉 앞으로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익숙하지 않을 때는 안정성을 위해서 천천히 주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 이렇게 교합면부터 천천히 앞으로 움직여서 따라오는데 이때 여기 보이시는 미러도 스캐너의 위치에 맞춰서 이제 retraction을 점점 앞으로 이렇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부터 retraction 하는 기구도 같이 앞으로 이동해 오게끔, 그 다음에 송곳니 쪽, 견치 쪽에 가게 되면은 약간씩 롤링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롤링의 범위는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씩만 카메라 앵글이 바뀌도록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여기 소대에 걸리기도 하고 스캐너에 걸리기도 해서 미러가 앞으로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돼요. 이때는 잠시 미러를 빼서 반대편 악궁에 먼저 가서 볼을 당겨줄 수 있도록 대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스캔을 계속 진행을 합니다.
견치 쪽에서는 이제 아치가 또 일자로 바뀌기 때문에 저는 스캐너의 방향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일자로 만들어주는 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동일하게 천천히 볼을 당기면서 스캐너를 반대편 교합면까지 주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부터 이제 lingual 쪽으로 트리오스 팁을 틀어서 설측을 촬영을 하게 됩니다. 천천히 롤링을 해주시는데 앞뒤로 약간 그 인접면을 번갈아서 비춰본다라는 생각으로 조금씩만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천천히 미러도 따라 나오면서 하악 전치부에서는 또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미러가 이렇게 retraction을 먼저 앞쪽에서 해주게 되고요. 설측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옆으로 눕히면은 요 반대편 치아에 걸려서 트리오스 팁이 많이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세로로 이렇게 세워주는 편이 스캔을 하기 조금 더 용이합니다. 트리오스 5는 이제 팁이 이렇게 막혀 있죠. 4나 3 같은 경우에 오픈이 돼 있어서 치아가 팁 내부로 들어와서 미러를 손상시킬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치아가 살짝 닿아도 이 미러에 손상이 없기 때문에 조금 치아를 살짝 긁는다라는 느낌으로 스캔을 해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롤링을 하고 미러는 동일하게 따라가면서 설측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스캐너를 조금씩 움직여 주면서 반대편 distal 촬영을 하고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왔어요. 이 교합면에서 이번에는 협측으로 천천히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천천히 롤링을 하면서 스캔을 해주시는데, 지금 보면 제가 미러를 이렇게 뺐거든요. 스캐너의 배면이 둥그렇기 때문에 요 미러가 없어도, 손이 없어도 이 부분으로 볼을 살짝씩 밀어내면서 충분히 스캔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러는 불필요한 경우에는 꼭 넣지 않고 빼주시면 되고, 이렇게 약간 볼 쪽으로, 입술 쪽으로 스캐너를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환자분 잇몸이 이렇게 누르면서 스캔하지 않고 덜 불편하게 스캔을 할 수 있습니다. 전치부와서는 이렇게 세워서 똑같이 스캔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캔을 끊지 않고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 반대편 교합면, 이렇게 교합면 위에 다시 얹어줍니다. 이 교합면에서 다시 buccal 쪽으로, 협측으로 천천히 틀어주게 되는데, 이때도 이제 스캐너 팁을 살짝 이렇게 세워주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실제 입술이 이렇게 눌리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불편감을 많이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세워가지고 천천히 앞으로 스캔을 해서 전치부에서 중첩을 해주시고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스캔 화면을 확인을 해볼 건데, 일단은 대합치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대합치에서 가장 중요한 교합면 쪽, 교합면의 데이터가 충분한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모형이다 보니까 치아 사이에 이렇게 공간들이 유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불분명하게 스캔이 돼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빈 공간으로 보이는 부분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초록색은 이제 스캔상에서 빈 공백 데이터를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 만약에 우리 스캔을 하고 보철물을 제작하거나 그 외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을 추가 스캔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합치로서의 스캔은 이 정도면은 충분하기 때문에 마무리를 할 거고, 이렇게 스캔 데이터를 평가할 때 치아 색상이 구현되어 있는 이 모드만 보지 말고 우측 위에 이렇게 무지개 색깔 동그라미 이 버튼, 색상 버튼을 눌러서 색상을 제거한 상태에서도 한 번 더 평가를 해보시라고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광택이나 색상이 사라진 상태에서도 충분히 데이터가 부족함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캔이 마무리가 되면은 반대편 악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악 스캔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지대치로 설정한 상악 스캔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동일하게 저는 미러를 사용해서 retraction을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은 환자의 포지션도 그대로 두셔도 되는데, 뭐 상황에 따라서 환자의 고개를 조금 더 꺾는 게 편하다 이런 분들은 환자 고개를 조금 이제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악할 때 교합면이 하악과 수직이 되게 하는 게 저는 조금 더 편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턱을 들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악은 조금 하악과 다른 게 하악에 혀가 있는 부분에 상악은 구개의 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넓은 단단한 조직이 상악 풀로 이제 스캔을 할 때 틸팅이 되지 않게 중간에서 잡아주는 기준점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하악과는 다르게 상악은 구개면까지 함께 스캔을 해서 데이터로 남겨놓는 편이 변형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악도 마찬가지로 교합면에서 똑같이 스캔을 하게 됩니다. 아까 하악 시작할 때 저는 우측 이제 40번대에서 보통 스캔을 시작했었는데 반대편 교합면에서 시작해도 사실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제 몸 쪽에 가까운 부분부터 스캔을 해나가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 편이고, 이 부분도 조금 숫자에 맞춰서 바뀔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이 먼저 미러로 볼을 먼저 retraction을 해주고 그 다음에 교합면으로 스캐너가 들어갑니다. 하악과 다르게 이렇게 밑으로 쳐져서 스캐너가 들어가면은 이제 버전에 따라서는 치아 이제 뒤쪽으로 스캐너가 이렇게 들어가서 스캐너에 이제 흠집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특정 부분, 가까운 부분만 스캔이 되기 때문에 교합 평면에 맞게끔 스캐너의 각도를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때 여기서부터 천천히 또 스캔을 진행해 줍니다. 앞으로 천천히 따라오면서 요 송곳니 canine 쪽에서 전 스캐너 팁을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틀어주고요. 요 상태에서 천천히 롤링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롤링하면서 천천히 주행을 해주시는데, 보통 이 스캔에 집중하다 보면은 미러나 손이 입안에 있는 다른 해부학적인 구조물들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잠깐 요거 끊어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순소대가 있죠. 보면은 환자분들은 모두 이제 정중 그 선 쪽에 그 1번과 1번 사이 쪽에 요 소대가 항상 존재를 합니다. 근데 미러를 보통 retraction 할 때 이렇게 깊숙이 넣어놓고 쭉 긁듯이 가게 되면은 이 소대 가운데를 이렇게 거의 찌르듯이 이렇게 찌르듯이 누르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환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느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retraction 할 때는 천천히 오다가 깊숙이 넣었다 하더라도 1번과 1번 사이쯤에서는, 자, 잠깐 이렇게 들어서 보면은 1번과 1번 사이에서는 미러를 살짝 치아 쪽으로 빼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훨씬 편합니다. 실제 구강 내에선 이렇게 retraction을 하다가 살짝 밑에 쪽으로 내려와서 다시 움직여주는 느낌으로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따라가다가 순측 1번 사이에서는 살짝 밑으로 미러가 빠지는 느낌으로 다시 안쪽으로 넣어서 당겨 주시면은 실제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나오다가 밑으로 소대를 누르지 않고 retrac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주 작지만은 환자분한테는 불편감을 많이 줄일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스캔을 진행하면은 다시 스캔이 되어 있는 부분부터 천천히 스캔을 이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깊이 들어가서 canine까지 스캔하고, 자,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살짝 스캐너 팁을 틀어서 하고 앞으로 넘어왔죠. 그 다음에 구치부 넘어갈 때는 이렇게 세로로 꺾어주면은 요 일자인 교합면에 다시 이제 일자로 쭉 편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이제 핸들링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천천히 구치부 뒤쪽으로 스캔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다음에 바로 palatal 쪽으로 구개 측으로 넘어가서 똑같이 스캔을 진행을 해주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일자로 앞니에 이제 스캐너를 붙여서 스캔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환자분이 가능한 개구 범위가 있잖아요. 그 정도까지 밑으로 약간 스캐너 이제 핸들 쪽을 내려서 스캔해 주시면은 조금 더 넓은 반경 편하게 스캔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서 천천히 스캐너 팁을 또 롤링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전치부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는데 반대편 넘어가서 스캔. 자, 아까 그리고 구치부가 아니라 구개부도 스캔을 같이 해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 구개부는 지금 스캔을 기본적으로 뜨다 보면 요 앞쪽에 이제 구개 주름 부분이 일부 스캔이 되기는 하는데, 요 넓은 입천장 쪽 면까지 스캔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구개 주름 부분도 좀 구강 내에선 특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스캔 시작점을 만들어 주시고, 뒤쪽으로 천천히 뻗듯이, 다시 앞으로 와서 뒤쪽으로 천천히 뻗듯이, 다시 이쪽에서도 뒤쪽으로 천천히 뻗듯이 이동을 해주시고, 스캔 데이터 상에 이제 빈 유격이나 단차가 없는지 한 번씩 연결해서 확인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반대편 여기 교합면에서 다시 시작해서 이제 buccal을 뜰 거예요. 자, buccal 천천히 뒤쪽으로 넘어가서 스캔을 해주시고, 가끔 7번 스캔할 때 요 distal 후방을 뜨고 싶은데 이 후방이 떠지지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보통은 개구가 이제 어느 정도 최대한 돼 있는 상태에서 스캐너 팁을 이렇게 들어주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설측으로 이동해서 이 방향에서도 스캐너 팁을 돌려가지고 한번 스캔을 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buccal로 이동해서 이렇게 distal로 돌려가지고 스캔을 해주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요 5 같은 경우에는 팁이 막혀 있기 때문에 치아가 막혀가지고 스캐너 접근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다음 강의에서 알려드릴 세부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깊은 부분을 스캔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기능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 다시 buccal로 넘어가서 천천히 스캔을 해줍니다. 여기도 하악의 buccal과 마찬가지로 조직과 스캐너 팁이 바로 이렇게 맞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러를 굳이 이렇게 낑겨 넣어서 같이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스캐너 등으로만 이제 입술 조직을 retraction 해주면서 스캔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치부까지 이렇게 와서 반대편 1번 스캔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끄지 않은 상태로 자, 스캐너 넣을 때는 항상 이렇게 볼을 먼저 당겨주고 반대편 교합면에서 시작해서 buccal 쪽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다시 스캐너는 치아의 협면을 정면으로 바라보게끔 해주시고 스캐너 팁을 천천히, 스캐너 팁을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21번까지 스캔을 했었는데 반대편 11번까지 중첩되게끔 와서 스캔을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실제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14번을 지대치로 설정을 하고 스캔 오더를 냈었는데요. 이 자리 이렇게 지대치 설정 완료를 하고 나면은 이 주변에 이제 초록색 부분도 있지만 주황색이 보이실 거예요. 이 주황색은 똑같이 이미지의 공백, 데이터의 공백을 표시를 하긴 하는 건데 지대치 주변에 관련된 부분에 이제 이런 공백이 있을 때는 이런 주황색, 노란색으로 표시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지대치 가까운 곳에 이런 공백이 있으니 한 번 더 확인하고 필요하면 스캔을 하라라는 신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고, 데이터를 평가해서 이 공백이 지대치 데이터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보철물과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하면은 무시하고 지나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 지대치랑 관련이 없는 요런 부분 같은 데는 이제 초록색으로 아까랑 동일하게 표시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색상을 바꿔서 이렇게 데이터를 또 평가해 보기도 하고요. 반대편으로도 협측이나 이런 부분들 평가해서 데이터가 충분히 완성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스캔은 다음 단계로, 교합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교합을 체득을 해볼 텐데요. 보통 이제 스캔을 앉아서 하던 서서 하던 환자의 포지션이 약간 뒤로 이렇게 넘어가 있는 상태예요. 근데 바이트를 뜰 때는 꼭 업라이트 포지션에서 스캔을 진행해야 된다고 이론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었죠. 턱의 위치, 관절의 위치가 조금씩 미세하게 변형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최대한 안정적인 위치에서 정확한 위치에서 바이트를 뜰 수 있도록 환자의 턱은 최대한 이제 일어나 있는 상태로 업라이트 포지션에 맞춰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모델상에서는 이제 요렇게가 가장 세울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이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제 바이트를 뜰 때도 retraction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환자가 입을 이렇게 꽉 다물고 있는 상태에서 볼이 이제 입술에도 힘이 들어가 있겠죠. 볼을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은 조직이 밀려요, 뒤쪽으로. 그래서 굉장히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개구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벌린 상태에서 볼을 손이나 미러로 이렇게 살짝 당겨주고 그 다음에 스캐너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최후방 구치에 위치를 시켜준 상태에서 이제 이를 다시 폐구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부터 스캐너를 눌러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이제 대합치나 이제 반대편 cusp이 보이는 부분의 정보를 최대한 얻기 위해서 스캐너 이렇게 살짝씩 위아래로 틸팅해서 스캔 데이터를 체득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스캔이 되고 나면은 앞으로 천천히 빼주시면 되고요. 반대편 스캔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환자가 턱을 살짝 벌린 상태에서 볼을 당기고 스캐너를 천천히 넣어줍니다. 그래서 중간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최후방 구치까지 스캐너를 넣어서 이제 위치를 시켜주시고 다시 입을 꽉 다문 상태에서 천천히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스캔을 진행하고요. 자, 대합치 상악 같은 경우에는 buccal cusp이 밖으로 먼저 좀 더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대합치 cusp까지 같이 기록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보통 저는 선호하는 게 교합을 뜰 때 4개 치아 또는 3개 치아 요 정도를 뜨란 얘기도 있기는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후방 구치부터 canine key까지 같이 스캔을 해서 데이터를 넘기는 거를 가장 선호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또 작업하시는 기공사 선생님과 어느 정도 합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가 조금 더 신뢰도가 있고 믿기 좋은 데이터인지 변형이 없는지 계속 이제 앞으로도 상의를 해나가시면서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합 스캔을 평가할 때는 일단은 치아와 이 교합 데이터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들떠있지 않게 잘 merging이 됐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교합면으로 돌려서 내가 표시한 교합점들이 잘 체크가 되었는지, 똑같이 교합 merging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모델은 이제 실제 구강이 아닌 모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합점이 완전히 재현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대편 바이트 1번과 2번 양측 바이트를 떴기 때문에 반대편 바이트도 넘어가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대치가 있다라고 하면 이런 간격 버튼을 눌러서 이제 지대치와 대합치와의 공간 위치, 공간의 이제 두께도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 여기 보시면 접촉부 조정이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 너무 과교합되는 부분들이 많을 때는 이 기능을 체크해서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은 저는 보통은 이 조정 기능을 해제하고 사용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접촉부를 조정하게 되면 전체 교합이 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요 마지막 단계 점검 태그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이제 요 오더 자체를 의뢰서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주석이나 아니면 쉐이드 확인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체크하고 데이터를 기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후 처리를 누르셔도 되고요. 그 다음 전송 버튼에서 이제 바로 눌러주셔도 사후 처리와 전송이 동시에 이루어지니까 그 부분은 케이스에 따라서 달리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론과 실습 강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선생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두 가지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나에게 맞는 포지션을 찾아라 입니다. 아무래도 환자분의 구강은 굉장히 예민하고 하기 때문에 저희의 몸짓이나 고정, 손고정 이런 것들이 불안정하고 불안하면은 환자분들은 그걸 그대로 느끼고 더 불편해하시기도 하세요. 그래서 내가 편할 수 있는 포지션을 찾아야지 환자분들도 편하고 즐겁게 스캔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의미에서 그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또 안정적인 스캔에서 안정적인 데이터가 나온다라는 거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불안정한 포지션에서의 이제 스캔은 계속 흔들리고 자꾸 불필요하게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꼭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 포지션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스캔 방법 통일입니다. 균일한 스캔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일한 방법으로 모두가 동일한 방법으로 스캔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스캔 케이스나 상황에 따라 환자분의 특성에 따라 그 방법은 조금씩 차이는 날 수 있지만 기본 방법이 통일이 되어야지 뭔가 문제가 있는 데이터도 그 원인을 찾기가 편해집니다. 그래서 보통 선생님들이 한 병원에서 근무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A 선생님, B 선생님, C 선생님 모두 다 다른 방법을 쓰는 것보다는 통일된 방법을 통해서 조금 더 좋은 양질의 스캔 데이터를 뽑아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구강 스캐너 hands-on 강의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모두들 잘 하고 계시겠지만은 혹시라도 간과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강의를 통해서 한 번 더 리마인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트리오스의 세부 기능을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